조직의 그림자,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만든 악몽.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조직의 그림자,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만든 악몽. 장면 1. 공사장 소음 속의 속삭임. 조명 아래 공사장 인부들이 일하고 있다. 공사 소음 속에서 한 인부가 가까이 다가와 마치 귀찮은 수다를 떨듯이 말한다. 인부 1 속삭임 너무너무 보고 싶어 그분. 인부 2 신나게 아 그 소리. 나도 들었어. 온갖 공사 소리 사이에 숨죽이는 그 목소리. 관객 이게 무슨 광고냐? 이미 누군가에게는 관심도 없는 자신과는 무관한 얘기를 왜 이렇게 진지하게 하고 있나? 인부 1 이제 나도 정말 진짜 보여주고 싶어. 인부 2 특별한 관계. 으흐. 관객 귀찮지만 웃긴 건 알겠지? 소음 속에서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그들의 목소리, 진짜 귀찮고 우스꽝스럽다. 장면, 오토바이 스쳐 지나가는 집착. 오토바이 배달부가 급하게 지나간다. 지나치면서 떠드는 모습이 코믹하다. 배달부 멀리서 외치며 여기 너를 위한 특별한 배달이야. 하지만 소리만 남기고 가. 관객 이건 뭐냐? 배달부도 생각보다 더 슬프고 불쌍한 스토리를 관람하는 기분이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